근데 어제 후보자 중에 김동연 후보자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야당에서 굉장히 <laughs> 칭찬을 할까 눈물을 약간 조금 머금은 분도 계셨고요.
일단 김동연 후보자 같은 경우에는 요번에 특별히 이 어떤 문제될 만한 도덕성에 있어서 이 흠집이 될 만한 일이 거의 없었습니다.
예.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 오랜 관료 생활 과정에서 능력이 이미 검증이 됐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김광림 자유한국당 의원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김동연 후보자에 대해서 칭찬을 하는, 특히 김광림 자유한국당 의원 같은 경우에는 그 기획재정부의 어떤 선배가 되거든요.
아, 예. 예.
행시에 한 10년 정도 행정고시 선배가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같이 근무를 하고 했기 때문에 이분의 능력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거죠.
예. 음.
그래서 그리고 또 김동연 후보자 같은 경우에는 청계천 판잣전에서 출생인 어떤 뭐 흙수저의 대표로 이렇게 이제 알려져 있고, 그래서 그런 어려운 과정을 거쳐서 입지전적인 어떤 그걸 쌓은 사람이기 때문에 그 과정을 누구보다도 김광림 의원이 야당 의원이지만 잘 알고 있고, 그래서 선배로서 어떤 그런 부분을 얘기를 하면서 눈물을 글썽이기도 한 그런 장면이 보였습니다.
성공 스토리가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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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김광림 의원 자체가 굉장히 합리적인 인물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저도 한번 세미나 한번 해봤는데 놀라울 정도로 합리적인 인물이에요.
예.
그래서 저는 지난번에 바른정당으로 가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 정도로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 분이고, 또 기재부가 어떤 데입니까? 정부 안에서도 엘리트 중에 엘리트들이 다 모여 있는 곳입니다.
예.
거기에 고졸 출신입니다. 고졸입니다. 그분이 이제 그 경제부총리 후보자에 올라온 거예요. 그것도 정권이 바뀌었음에도 불구하고.
예.
이거는 본인의 처신이 얼마나 올바르게 해왔으면은 야당에서 볼 때 바로 나와서 큰 소리 치면서 물러나라고 해야 할 야당에서 볼 때 감동적인 거예요. 알고 봤더니 후배예요. 그래서 저 자리에 야당이지만은 감정이 북받쳐 울먹이면서 돈도 학벌도 인맥도 없는 우리 김 후보자가 제발 좀 성공한 경제부총리 되라 덕담하고 있는 모습, 저는 정말 저 자신만 보더라도 감동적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예. 김남국 변호사까지만.
네, 아마 이제 김동연 후보자에 대한 어떤 인사청문회에서 쟁점이 됐던 거는 뭐 도덕성이나 지금까지 살아왔던 이력이나 이런 것들도 중요하지만 아마 그보다 더 의원들이나 국민들이 관심을 가지고 지켜봤던 건 이것일 겁니다.
예.
아마도 김동연 후보자 같은 경우에 이명박 정부, 박근혜 정부에서 굉장히 승진하고 이명박 박근혜 정부에서 이제 경제정책을 폈던 분이기 때문에 과연 문재인 정부와의 어떤 경제정책에서의 어떤 정책적인 측면이라든가 아니면 본인이 가지고 있는 어떤 경제 를 바라보는 어떤 거시적인 어떤 철학이 일치하느냐 이 부분일 텐데, 아마도 만약에 이 김동연 후보자가 이명박 박근혜 정부에서 정말 승진만을 일삼고 본인의 어떤 철학과 소신 없이 경제정책을 펼쳤다라고 한다라면 자유한국당 의원이라든지 아니면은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반대를 했을 겁니다.
예. 예.
그런데 이분이 지금 뭐 기획재정부나 이런 어떤 공직생활을 하는 동안 본인이 어떤 살아온 이력이나 공무원으로서의 어떤 그 가치나 정책을 편 것을 보게 되면 단순하게 승진을 위해서 뭔가 이렇게 정권의 입맞춤에 맞는 그런 정책을 핀 것이 아니라 본인의 경제에 대한 어떤 철학과 소신을 가지고 정말 힘 있는 어떤 그런 어떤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아마 더불어민주당에서 의원들도 이 부분에 대해서 반대를 하지 않았고 또 문재인 후보도 문재인 대통령도 이분을 후보자로 지명했고 또 역시 마찬가지로 이 부분에 대해서 뭐 자유한국당이나 바른정당에서도 반대를 하지 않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유일하게 깔끔하게 통과될 뿐인 것 같아요. 근데 어제 후보자 중에 김동연 후보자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야당에서 굉장히 <laughs> 칭찬을 할까 눈물을 약간 조금 머금은 분도 계셨고요.
일단 김동연 후보자 같은 경우에는 요번에 특별히 이 어떤 문제될 만한 도덕성에 있어서 이 흠집이 될 만한 일이 거의 없었습니다.
예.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 오랜 관료 생활 과정에서 능력이 이미 검증이 됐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김광림 자유한국당 의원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김동연 후보자에 대해서 칭찬을 하는.
아. 예.
박근혜 정부에서 굉장히 승진하고 이명박 박근혜 정부에서 이제 경제정책을 폈던 분이기 때문에 과연 문재인 정부와의 어떤 경제정책에서의 어떤 정책적인 측면이라든가 아니면 본인이 가지고 있는 어떤 경제를 바라보는 어떤 거시적인 어떤 철학이 일치하느냐 이 부분일 텐데 아마도 만약에 이 김동연 후보자가 이명박 박근혜 정부에서 정말 승진만을 일삼고 본인의 어떤 철학과 소신 없이 경제정책을 펼쳤다라고 한다라면 자유한국당 의원이라든지 아니면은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반대를 했을 겁니다.
예. 예.
그런데 이분이 지금 뭐 기획재정부나 이런 어떤 공직생활을 하는 동안 본인이 어떤 살아온 이력.
예.
특히 김광림 자유한국당 의원 같은 경우에는 그 기획재정부의 어떤 선배가 되거든요. 행시에 한 10년 정도 행정고시 선배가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같이 근무를 하고 했기 때문에 이분의 능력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거죠.
예.
그래서 그리고 또 김동연 후보자 같은 경우에는 청계천 판잣전에서 출생인 어떤 뭐 흙수저의 대표로 이렇게 이제 알려져 있고, 그래서 그런 어려운 과정을 거쳐서 입지전적인 어떤 그걸 쌓은 사람이기 때문에 그 과정을 누구보다도 김광림 의원이 야당 의원이지만 잘 알고 있고, 그래서
성공 스토리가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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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야당에서 볼 때 바로 나와서 큰 소리 치면서 물러나라고 해야 할 야당에서 볼 때 감동적인 거예요. 알고 봤더니 후배예요. 그래서 저 자리에 야당이지만은 감정이 북받쳐 울먹이면서 돈도 학벌도 인맥도 없는 우리 김 후보자가 제발 좀 성공한 경제부총리 되라 덕담하고 있는 모습, 저는 정말 저 자신만 보더라도 감동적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예. 김남국 변호사까지만.
네, 아마 이제 김동연 후보자에 대한 어떤 인사청문회에서 쟁점이 됐던 거는 뭐 도덕성이나 지금까지 살아왔던 이력이나 이런 것들도 중요하지만 아마 그보다 더 의원들이나 국민들이 관심을 가지고 지켜봤던 건 이것일 겁니다.
예.
아마도 김동연 후보자 같은 경우에 이명박 정부.
선배로서 어떤 그런 부분을 얘기를 하면서 눈물을 글썽이기도 한 그런 장면이 보였습니다.
예.
김광림 의원 자체가 굉장히 합리적인 인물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저도 한번 세미나 한번 해봤는데 놀라울 정도로 합리적인 인물이에요.
예.
그래서 저는 지난번에 바른정당으로 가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 정도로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 분이고 또 기재부가 어떤 데입니까? 정부 안에서도 엘리트 중에 엘리트들이 다 모여 있는 곳입니다.
예.
거기에 고졸 출신입니다. 고졸입니다. 그분이 이제 그 경제부총리 후보자에 올라온 거예요. 그것도 정권이 바뀌었음에도 불구하고 이거는 본인의 처신이 얼마나 올바르게 해왔으면은.
예.